제가 인사를 드려야 할 것 같아요. 네, 드리겠습니다.
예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광주에서 온 송동규라고 합니다. 저는 할머님을 통해서, 광주에 계시는 할머님을 통해서 이 교당에 와서, 교회상에 와서 이제 입교를 하게 되었고, 이제 이번에 사회복지 전공한 것과 또 그냥 교도님들과 또 사회복지 쪽으로 계시는 어르신들을 모시는 거를 되게 좋아해서 이제 그 전공과 그 좋아하는 것을 살리기 위해서 이제 살려서 그 무아공공의 정신으로 이제 이 서원을 세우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마산 교당에 오게 된, 마산에 오게 된 계기가 또 전에 광주에 계셨던 그 경남교구 사무국장님의 인연을 통해서 여기에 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제가 원광보훈의 집에서 근무하게 되면서 이제 마산교당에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송타원 이성진 교무님을 보시면서 또 배우고, 또 교당에서는 안타원 안경도 교구장님과 이제 교당 교무님들을 모시고 또 배우면서 이제 앞으로 잘 배우고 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우리 보훈의 집에서 열심히 근무할 우리 송동규 간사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